네, 대한민국 토종 고성능 sportcar입니다. 네, 한국적인 면과 선이 살아있는 기아 자동차의 기술 결정체죠. 네, 스팅어를 소개합니다. 네, 아직도 여전히 이 스팅어의 인기는 식을 줄 모르고 있습니다. BMW M, 메르세데스 AMG 등 고성능 수입차 브랜드만이 주름잡던 그 국내 고성능차 시장에 기아차 스팅어가 새로운 고성능 엠블렘을 달고 도전장을 내밀었기 때문입니다. 처음 이 차를 접하면서 오랜만에 재밌는 차를 만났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2인승 sportcar가 아니기 때문에 럭셔리 스포츠 세단, 고성능 5인승 럭셔리 쿠페, 이렇게 말을 해야겠죠. 네, 스팅어가 또 연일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스팅어는 현대기아차에서 전 세계 최고의 자동차 개발자들로 구성된 그 드림팀이 만들어낸 작품입니다. 주행 성능 개발을 주도한 알버트 비어만 부사장을 비롯해서 디자인 책임자 피터 슈라이어 부사장, 그리고 또 제네시스 전략 담당 맨프레드 피츠제럴드 전무의 입김에 의해 탄생한 한국형 고성능 머신입니다. 네, M이나 AMG 그 동급 모델과 거의 견줄 만한 성능을 가졌다는 얘기겠죠. 동급 모델과 비교해서 성능은 비슷한 수준일 뿐만 아니라 오히려 가격은 반값 수준이라는 점에서 정말 가성비 좋은 차라고 평가해 볼 수 있습니다. 진짜 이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너무 너무 마음에 들고요. 네, 이 넓고 또 자세를 낮춘 이 모습이 되게 금방 튀어나갈 것 같은 공격적이고 세련된 그런 모습으로 비춰지고요. 정말 솔직히 한 대 갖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기아차 상징인 호랑이 코 형상의 라디에이터 그릴과 또 엣지 라인이 살아있는 헤드램프, 대형 에어 인테이크, 아메리칸 sportcar가 연상되는 사이드 라인의 긴 후드와 또 짧은 앞 overhang, 그리고 속도감을 강조한 루프 라인과 수평으로 뻗은 높은 벨트 라인 등이 어우러지면서 정말 다이나믹하게 표현됐습니다. 네, 엉덩이도 짜임새가 빵빵합니다. 네, 타원형 듀얼 트윈 머플러와 리어 디퓨저가 더해지면서 누가 봐도 고성능 차량임을 암시하고 있죠.
또 한껏 볼륨을 강조한 rear fender와 rear lamp로 색다른 고급스러움을 또 더한 외형입니다. 스팅어의 외형 디자인은 인테리어까지 그대로 이어지면서 면과 라인이 예술적으로 표현됐습니다. 미적 감각을 물씬 풍기는 이런 한국 도자기만의 이런 볼록한 라인들이 연상되고요. 또 항공기 날개를 형상화해서 직선으로 길게 뻗은 crash pad와 시인성을 높인 floating 타입 디스플레이, 또 여기 손 안에 쏙 들어오는 묵직한 이 조약돌 잡는 듯한 이 기어봉과 조작감들이 또 조작감이 다양한 그런 버튼들이 간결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시트만 보더라도 고성능 sportcar처럼 낮은 시트 포지션에 버킷 시트가 이 고성능 차임을 암시합니다. 전동 시트 조절로 허리를 좀 단단히 고정시킬 수가 있고요. 사이즈가 아담한 이 D컷 steering wheel의 그립감은요, 거의 억대 수입 sportcar 핸들을 잡는 듯한 그런 착각을 하게 만듭니다. 핸들 반응도 진짜 빠릅니다. 원하는 대로 정확하게 움직이고요. 고성능 독일차 그 감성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잘 표현한 것 같아요. 네, 특히 이 뒷자리는 키 큰 성인이 장시간 앉아 있어도 거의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이 나파 가죽으로 안락하게 디자인이 됐고요. 또 제가 키가 좀 큰 편에 속하는데 거의 허벅지 끝까지 잘 받쳐줘서 정말 이제 포근하고 편안하다는 느낌이고, 또 엉덩이 부분이 여기 이렇게 파여 있기 때문에 허리랑 다리를 좀 이렇게 좀 딱 포근하게 감싸는 데다 체중을 골고루 분포시켜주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좀 오랜 시간 장거리 운행을 해도 크게 이제 피곤함 없이 편안함을 유지해주는 구조고요. 말 그대로 GT카 그대로입니다. 스팅어는 2.2리터 디젤, 2리터 가솔린 터보, 또 3.3리터 가솔린 터보 모델로 유저들에게 선택권을 줬는데요. 이 차는 세 가지 모델 가운데 최고 사양인 가솔린 6기통 3.3리터에 두 개의 터보차저를 장착한 터보 GDI 엔진 8단 자동 변속기를 얹었습니다. GT 모델 후륜구동 풀옵션 차량이죠. 네, 자세 제어 시스템만 해제하면 엉덩이를 그냥 훌훌 가볍게 날려버리게 할 수 있는 그런 재미있는 차량입니다.
drive 모드는 5가지로 나눠놨고요. 스포츠로 다이얼을 돌리면 엔진 반응이 정말 순간 예민하게 바뀌면서 서스펜션은 단단해지고 스티어링 휠은 굉장히 묵직해집니다. 달리면 달릴수록 이 가속을 재촉하고 있고요. 자꾸만 가속 페달에 힘이 들어가네요. 으르렁대는 이 엔진 사운드와 함께 속도계 바늘을 순식간에 회전시킵니다. 개인적으로 엔진 사운드는 조금 살짝 아쉬운 부분인데요. 스피커를 통해서 실내 공간 위주로 들려주는 active engine sound system인데, 배기에서 뿜어내는 그런 자연적인 음향이 아니라 인공적으로 만들어낸 배기음이라는 점이 조금 살짝 아쉽습니다. 저처럼 좀 <laughs> 퍼포먼스카 감성에 목말라 있는 유저들이라면 이 스팅어의 감성을 100% 즐기기 위해서라도 좀 대부분 배기 튜닝을 선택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아쉬움도 거의 완벽에 가깝게 조율된 스팅어의 주행 성능에 금방 잊어버리게 됩니다. 이 핸들을 잡고 있다 보면 수시로 이게 억대가 넘는 수입 sportcar가 아닌가 이런 착각에 빠져들게 되고요. 후륜구동 기반으로 개발된 만큼 이 overhang 앞이 좀 짧아서 움직임이 되게 날쌔다고 해야 되나요? 가볍고 날쌘 느낌입니다. 부드러우면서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핸들링과 반응이 빠른 이 가속 페달은 더할 나위 없이 정말 그대로 럭셔리 고성능 sportcar 감성 그대로입니다. 제로백 4.9초라는 수치도 이 저RPM부터 폭발하는 엔진 기술력이 적용됐기 때문인데요. 엔진 회전수 1300rpm부터 최대 52토크를 4500rpm까지 폭넓게 끌고 올라갑니다. 370마력이라는 최대 출력은 6000rpm에 도달하면서 차체를 강력한 힘으로 꾸준하게 밀어붙입니다. 스팅어에는 국산차 최초로 급가속을 돕는 launch control이 장착됐는데요. 버튼은 따로 없습니다. 기어 D모드 상태에서 브레이크와 가속 페달을 동시에 밟고 2000rpm에서 발을 뗀과 동시에 풀가속 상황에서 작동되는 그런 시스템인데요. Launch control을 너무 오랜 시간 잡고 있으면 아무래도 미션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이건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한 번 작동이 되면 냉각될 때까지 다시 작동이 안 된다는 점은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스팅어뿐만 아니라 launch control 기능 가진 수입차들도 다 마찬가지라는 점, 잊지 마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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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이거 속도계 바늘이 지금 거침이 없고요. 순식간입니다. 시속 100km까지 진짜 눈 깜짝할 사이예요. 가속력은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와, 승차감도 좋아요. 네, 쫀득쫀득한 승차감이고요. 하체 소음뿐만 아니라 외부 풍절음까지 거의 틈없이 막아냈습니다. 오히려 스팅어보다 2배 비싼 값에 판매되는 급의 수입차보다 더 고급스러움이 있고요. 또 8단계로 나눠놓은 변속기는 타코미터 바늘 튕김으로 쉼없이 정말 바쁘다는 걸 알려주고 있고요. 속도를 올리고 내리며 이 기어 downshift 상황에도 가감속감이 없이 부드럽고 정교합니다. 정말 계속 운전하고 싶어지게 만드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 Winding 구간에서도 하체를 꽉 잡아주는데요. 19인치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 타이어 성능이 타원을 그리면서 좀 차체를 안정되게 잡아줍니다. 차체 구조 기술도 칭찬할 만하지만 타이어 성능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죠. 단점을 계속 찾아보려고 해도 쉽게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연비는 그닥 좋다고 볼 수 없어요. 이런 고성능 car의 좀 재미를 맛보는데 기름값 투자 정도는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수입 경쟁 모델과 실연비는 도토리 키재기 수준이 아닐까 싶네요. 첨단 주행 안전장치도 모조리 넣어놨습니다. 첨단 반자율 주행 기술인 smart cruise control과 또 차선 이탈 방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전발 충돌 방지 보조 등 주행 보조 기술이 운전을 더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밖에도 7개 에어백과 active hood 시스템, 운전자 주의 경고, high beam 보조 등의 능동적인 안전장치를 비롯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자식 변속기, around view 모니터, 전동 시트, 전동 트렁크, 휴대폰 무선 충전 시스템, 렉시콘 사운드 등 daily car뿐만 아니라 패밀리카로서도 모자란 부분이 전혀 없고요. 또 퍼포먼스를 갈망하는 그런 아빠들의 마음을 홀리기에 정말 충분한 차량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상 기아 스팅어였습니다.